영국 알림이 복학생 백이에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 잠깐 나갔다 왔어요. 요즘 기분이 좀 안 좋아서 그래서 영양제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이게 잠깐 영상을 켜게 된 게 오늘 되게 좋은 가격에 가져왔어요. 진짜 이 영양제들을 정말 말도 안 되는 싼 가격에 가져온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 꿀팁이겠다 싶어서 지금 이제 영상을 켰고요. 이 마트의 장점이라고 하면 할인을 진짜 많이 하고요. 보니까 여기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만든 약 같은 경우는 할인도 많이 하고 원풀 행사도 되게 많이 하고 1+1에다가 뭐 가끔 막 penny sale이라고 해서 페니 단위로 파는 경우도 있대요. 그래가지고 궁금하기도 하고 영양제가 필요하기도 했고 해서 형한테 물어봐서 같이 오늘 이 약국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약국 이름은 뭐냐면 바로 홀랜드 앤 브레트 여기입니다. 일단 무엇을 샀냐면, 일단 제가 운동을 자주 하기 때문에, 운동하는 사람 치고는 몸이 별로 좋아 보이진 않죠. 운동을 자주 하기 때문에 일단 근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비타민을 먼저 샀어요. 바로 비타민 6. 이 B6, 비타민 B 섹션에 가면 이 B6만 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B도 엄청 많더라고요. 막 1, 2, 3, 4, 5, 6 막 이렇게 12 막 이런 식으로 있던데 여러 가지 품목들이 있어서 진짜 딱 specific하게 딱 골라야 <clears throat> 필요하신 비타민이 있으시면은 골라서 사시면 돼요. 그다음에 또 하나 사온 게, 원래는 제가 비타민 C랑 비타민 D3 이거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비타민 C는 뭐 저도 어디 좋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이니까. 그리고 이제 비타민 D3 같은 경우는 여기 영국에 생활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제일 중요한 비타민이래요. D3가 약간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마약 같지 않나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좀 약간 활기를 돋게 만드는 성분이 비타민 D래요. 그래서 여기 영국 사람들은 그 비타민 D3를 되게 자주 챙겨 먹는다고 해요. 왜냐면 햇빛이 너무 없고 여기가 되게 우울해요. 나라가 생각보다 우울해서 비타민 D3를 자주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C를 살까 D3를 살까 아니면 종합 비타민을 살까 했는데, 제가 이미 비타민 B6를 하나 골랐고 비타민 종류가 하나가 있으니까 그래, 그러면 멀티비타민으로 사자 해서 멀티비타민을 사왔습니다. 이 one a day라고 해서 그냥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고요. 멀티비타민, 비타민 종류는 얘하고 얘 이렇게 두 종류를 사왔습니다. 사왔고 그리고 오메가3, 이게 오메가3가 제가 이게 이렇게 전문가가 아니니까 사실 오메가3가 어디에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240 R이 들어있는, 240 캡슐이 들어있는 오메가3도 사왔습니다. 사와서 이렇게 세 가지의 영양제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빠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가격입니다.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런 multivitamin 같은 거 사려면은 적어도 한국에서 몇만 원씩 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 세 개를 산다고 하면 그래도 한 7, 8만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한국에서 만약 이 영양제 세 개를 산다고 치면. 근데 제가 이거를 얼마에 사왔냐면 무려 18.88파운드예요. 그래서 어떻게 18.8파운드가 88파운드가 나왔냐? 일단 첫째로 원래 가격을 보여드리자면 이게 19.99파운드예요. 20파운드예요. 20파운드짜리고 원래는 이거를 제가 이게 half price sale을 했어요, 얘가. 그래서 10파운드, 약 14,000원 후반대에 이 240알 오메가3를 사왔고요. 또 이 비타민 B6, 이게 원래 가격은 9.49파운드고 할인해서 약 4.5 정도 됐고요. 이 multivitamin 같은 경우는 원래 가격이 12.49래요. 근데 이제 반값이니까 6점 몇. 이 모든 여기 지금 이 여기 모든 게 다 반값으로 사온 물건이고, 근데 이렇게 따졌을 때 반값이라고 따졌을 때 이게 전부 합하면은 한 20파운드 정도 나오거든요. 한 20점 몇 파운드 정도 나왔는데 어떻게 18.88파운드가 나왔냐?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인가? 어떻게 더 디스카운트를 받았냐? 바로 요겁니다. 빠밤. 학생증으로 10%를 더 할인 받았어요. 그러니까 half price sale을 하는데 와중에 10% 할인을 더 받은 거죠. 그래서 18.88파운드라는 가격에 약 3, 4만 원, 3만 원 후반대, 3만 원 중반대, 후반대 가격에 이 비타민, 이 영양제 3개, 이 영양제 3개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말 좋은 딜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요. 영국에 오신다면은 영양제를 한번 여기서 구매를 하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홀랜드 앤 바넷 여기를 다녀온 인증 및 자랑 및 소개를 해드렸고요. 정말 간단한 영상이죠. 오늘 그냥 이거 자랑하고 싶어서, 기분 좋아가지고 자랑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아무튼 영상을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바이바이.